이재명 정부 검찰개혁에 비교적 조용한 반응을 보인 검찰이 김건희 특별검사팀 파견 검사들의 집단행동으로 다시금 주목받고 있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이들의 행동을 집단항명이라고 규정하고 연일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 반면 법조계에서는 정부 여당의 이중잣대에 대한 결과물이라고 쓴소리를 내고 있다. 여당인 민주당은 김건희 특검 파견 검사들을 향해 연일 비판의 목소리를 쏟아내고 있다. 고검장 출신인 이성윤 민주당 의원은 파견 검사들의 복귀 요청에 대해 집단적, 정치적 성격이 강해 공무원법 위반 가능성이 있다. 형사처벌 대상이고 징계 사유라고 날을 세웠다. 민주당은 지난 일 일 김건희 특검에 방문하기도 했다. 파견검사 전원이 원대 복귀를 선언하자 항의하기 위한 차원이다. 대통령실도 비판에 가세했다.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은 지난 이 일 제이티비씨 뉴스룸에 출연해 검찰을 바라보는 국민의 시각을 고려해봐야 한다며 검찰은 과거 독재를 유지하는 칼의 기능을 한 적도 있고 지난 정부에서 이재명 대통령을 향해 숱한 압박과 수사를 한 점도 부정하기 어렵다. 이는 국민 모두가 납득하기 어려운 지점이라고 비판했다. 더 나아가 이 같은 행동이 국민에게 항명하는 일이라고 주장했다. 법조계에서는 특검에 파견된 검사들이 조기 복귀를 요청하는 건 검찰개혁이 현실화한 만큼 불가피한 수순으로 보고 있다. 검찰개혁은 검찰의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하는 걸 골자로 한다. 하지만 공수처는 여전히 수사권과 기소권이 분리되지 않고 있으며 이를 더욱 강화하는 방안이 추진되고 있다. 더 나아가 특검은 정부 여당이 주장하는 수사와 기소권이 결합이 가장 심화한 조직이기도 하다. 검사 출신의 한 변호사도 특검의 수사 및 기소는 사실 파견 검사들에 의해 좌지우지되고 있는 만큼 중대범죄에 있어 검사의 수사 능력은 꼭 필요한데도 이를 부정한 건 정부 여당 아닌가라며 정부 여당의 이중잣대에 대한 결과라고 비판했다.